참고로 지금 한 애들은 우리 중학교 일 학년 애들입니다. 여기는 선배님 언니들 졸업생들이고 저기는 일 학년 애들이에요.
네, 격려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격려! 감사합니다. 너무 오늘 와.
좋아해요. 반짝거리죠. 다들 그렇잖아요. 맞죠? 설렐 때만 내 친구 목소리처럼 정말 문제야.
예, 유 학생은 평소 바른 품행과 모범적인 학생 학교 생활을 타의 모범이 되므로.
불리지에 예, 오늘 그 좋은 날입니다. 우리 그 경남환경연합 정기총회 겸 또 우리 또 열심히 하시는 우리 환경봉사 시상식에 하나님도 정죄해 줍니다. 제가 또 개인적으로 띠가 용띠입니다. 그 날씨를 잘 타고납니다. 예. 자, 먼저 그 오늘 이 우리 정기총회에 정말 귀한 걸음하신 우리 조성 우리 도의원님, 우리 경남환경연합의 우리 고문이십니다. 그리고 정말 물심양면으로 이 학교가 있기까지 정말 노력을 많이 해주셨습니다. 특별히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제가 박수를 칠 때 의미가 있습니다. 내년에 예산 좀 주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런 이 지역의 일꾼입니다. 이천수 우리 시의원님 정말 열심히 하십니다. 자, 우리 이천수 시의원님 박수도 한번 부탁드립니다. 예, 그리고 우리가 이게 많은 우리가 단체가 있습니다. 환경 관련 단체 활동을 많이 하는 단체가 있습니다만은 또 저와 또 이렇게 어, 인연이 돼서 정말 이 창원시 어떤 환경 정책에 또 저희들이 잘 이렇게 보합하고 호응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또 우리 또 우리 저 김달련 정책과장님께서 항상 물심양면으로 저희 단체를 이렇게 어, 잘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김달련 과장님과 직원분 계신데 우리 김달련 과장님께 특별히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고맙습니다. 뭐 이럴 때 아니면 인사도 못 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또 저와 같이 하는 우리 지금 지부장님들도 오늘 참석하셨고, 그리고 항상 우리 아까 소개는 빠졌습니다만 우리 실버 환경단에 우리 그 실버 환경단이 사십 명 우리 어르신들이 계십니다. 그 대표로 우리 유성석 우리 그 환경단장님, 예, 인사, 예, 박수 한번 치주십시오. 예, 고맙습니다. 아까 대표 소개는 빠졌기 때문에 제가 따로 인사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여러분들에게 이 불우이웃도 겸 우리 또 우리 회원님들 장학금을 마련해 주신 우리 이사님들 계십니다. 우리 저 오늘 볼게 이우광 이사님, 박동철 이사님, 옥조관 이사님하고 요 성기천 이사님하고 또 여기에 또 많은 이사님이 보이시는데 안 보이는 분 인사를 할 필요 없고, 예, 보이는 분만. 자, 우리 그분께 큰 박수 한번 보내십시다. 예. 이분들이 오늘 거금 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회원 장, 장학금을 이분들이 다 냈습니다. 예, 그러시고 또 우리 저와 또 함께 같이 이렇게 우리가 팀이 여덟 개 팀이 있습니다. 우리 여기에 제일 그 연장자이신 유중숙 팀장님, 그리고 또 회원님들, 그리고 또 남정숙 팀장 회원님들, 그리고 신영숙 팀장님과 회원님들, 그리고 장경희 팀장님과 우리 회원님들, 그리고 또 박청수 팀장님과 회원님들, 그리고 임연자 팀장님과 회원님들, 그리고 또 한번 보이셨던 또 김영희 저 창원에서 또 김영희 팀장님과 회원님들 오늘 참석해 대단히 고맙습니다. 제가 사실은 이 요즘 깜빡깜빡해서 우리 여러분 이름을 다 들미 그 옷무릎이면 꽃무릎 이랬는데 그건 나중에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이리 좋은 자리에 여러분들 다시 어, 참석해 다시 한번 고맙습니다. 그리고 어 제가 일 년 동안 딱 일 년입니다. 오늘 구 회지요. 저희들 단체가 만드는 지가 아홉 달이 됩니다. 아홉 달이 되고 이 여러분들이 여기까지 올 때까지 여러분들이 정말 숨은 노력과 또 공로와 또 여러분들이 어떤 그 저 열정이 없었으면 이게 오늘, 오늘에 있기까지는 우리 조직이 없었습니다. 정말 이 우리가 삼월 달부터 정말 지역사회에 공익을 위해서 또 좋은 일을 위해서 이게 또랑 살리기가 저희들의 메인입니다. 또랑 살리기부터 또 불이웃돕기부터 많은 이렇게 저와 같이 이렇게 행동을 같이 해주시고 또 정말 진정성을 가지고 봉사를 하신 여러분께 이 자리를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리고 저 또한 여러분들을 위해서 무슨 일을 해야 될지 또 어떻게 즐거움을 줘야 될지 그런 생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 저희들이 나중에 또 시상을 하겠지만 정말 좀, 좀 여러분들을 어떤 즐겁게 해주시고 힐링을 해줄 수 있는 그런 어떤 계획을 내년에는 잘 잡아가지고 정말 아 경남환경연합 회원이 된 것을 이렇게 자부심과 자긍심을 가질 수 있도록 제가 노력을 하겠습니다. 아무튼 내년에는 정말 즐거운 또 보람 있는 이 우리 단체의 소속감을 가지고 또 회원으로서 정말 좋은 일을 하도록 제가 반드시 이렇게 만들겠습니다. 여러분 이 자리가 여러분들의 노력과 여러분들이 어떤 그 저 저 저 뭡니까 숨은 어떤 저 힘이 있기 때문에 이 오늘 이 어, 실학 교육장이 만들어졌습니다. 오늘 이 자리 만들기까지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습니다만 우리 조성 의원님 정말 이렇게 예산을 제가 했고 또 우리 이천수 또 여기에 또 아스콘이라든가 주변에 또 이 인프라를 구축해 주시고 또 환경정책과 또 과장님께서도 실제로 또 행정을 이렇게 잘 안 하면요 이게 또 어찌를 못합니다. 오늘 여기 우리 김달 과장님과 또 우리 주무관인 우리 또 저 저 이경봉 주무관도 정말 이렇게 잘 이렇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오늘 이 자리에 있습니다. 이 자리에 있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공간을 활용해야 하고 자 여러분과 그래 합니다. 이 공간은 여러분들이 앞으로 나실 공간입니다. 여러분 자녀분들, 여러분들이 저 손녀, 손녀들이, 손자, 손녀들이 여기에 충분히 놀 수 있는 공간입니다. 그래서 내년에는 이 공간을 활용을 잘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무튼 한 해 우리 정말 이 여러분들이 많은 노력을 하셨고 많은 일들을 하셨습니다. 그 물 힘든 일이 있었지만은 여러분 하나같이 불평불만 없이 정말 좋은 이 지역사회의 좋은 취지에 같이 또 행동해 주시고 같이 또 이렇게 우리 어떤 일들을 해주시니까 이런 일을 해주니까 정말 저로서는 너무 고맙고 감사를 드립니다. 앞으로도 우리 조직에 대해서 정말 더 관심을 가지고 또 애정을 가지고 일하시면 이 경남환경연합이 정말 지금은 경상남도에서 있지만 나중에 훗날 정말 그 먼 미래에는 우리 저 전체의 전국에서 최고의 어떤가는 환경단체가 아마 거듭난다고 생각합니다. 아무튼 올 한 해는 정말 다사다난했습니다. 정말 어려운 일도 국가적으로 어려운 일도 있었지만 또 우리가 국내외적으로 많은 어려움이 있습니다만 그건 또 우리 국가적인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또 마음가짐을 가지면 되고 또 여러분들이 개인의 어떤 이런 어 좀 이렇게 뭐 애로라든가 여러분 개인의 신상에 대해서는 올 한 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잘 깔끔히 마무리하시고 내년에 우리 개띠랍니다. 오팔육 개띠를 계실려고 모르겠는데 개는 우리가 그 용맹성도 있지만 또 개는 또 나름대로의 어떤 또 그 지혜도 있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년에는 한 해는 정말 즐겁고 행복할 일 있으시고, 그리고 끝으로 오늘 여기에 우리 좀 있으면 수상을 하실 겁니다. 환경봉사상을 우리 오늘 줄 겁니다. 그래서 수상하신 분들 감사를 드리고 또 오늘 이 행사를 위해서 여러분들이 조금 전에 고암중학교 우리 그 동아리단입니다. 동아리단에서 와가지고 또 우리 어, 여러분들께 또 즐거움도 또 선사를 하시고 그랬습니다. 아무튼 올 한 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얼마 안 남아서 여러분들이 마무리 잘 하시고 또 내년에는 더 좋은 일들이 있으시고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내내 건강하십시오. 고맙습니다.